안녕하세요. 뉴스에선 전부 다 말해주지 않는 부동산의 비하인드를 알려드립니다. 뉴말부입니다. 2025년이 시작되면서 부동산 시장은 또다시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진행되었던 가격 하락과 매수 심리의 위축은 끝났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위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은 2025년 집값이 어떤 흐름을 보일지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철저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특히 단편적인 일부 사례가 아닌 추세적인 흐름들을 다룰 거고요. 여기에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여러 가지 경제적 상황과 정책적 신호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집값에 영향을 미칠 공급과 수요 문제, 경제 여건, 금리와 대출 규제 등 2025년 집값을 뒤흔들 수 있는 주요 변수들을 이해해 가실 수 있게 됩니다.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다뤄야 될 문제는 공급 부족 문제입니다. 제 영상을 오랫동안 시청해왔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에도 제가 이 공급 부족 문제에 대해서 계속해서 심각하다고 말씀드려왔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은 잘 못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올해와 내년 부동산 시장에 당면한 가장 큰 숙제는 바로 공급 부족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그래프는 2018년부터 내년까지 입주 물량을 나타낸 건데요. 올해 전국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은 총 26만여 가구로 작년 대비 10만 가구 이상 큰 물량 감소가 예상됩니다. 이건 2014년 이후 11년 만에 가장 적은 물량이기도 하고요. 줄어드는 물량의 대부분은 수도권으로 약 5만 5천여 가구가 줄어들 예정입니다. 입주 물량은 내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갈수록 물량이 더 줄어드는 추세가 예상되는데요. 상반기에는 월평균 2만 6천 가구 수준이 입주를 하지만 하반기에는 월평균 1만 8천 가구에 그칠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특히 내년에는 2025년 대비 더욱더 큰 공급 절벽이 예상되는 상황이라 올 하반기 가을 이사철이 되면 아마도 물량 부족에 따른 전월세 가격의 변동성이 더욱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앞으로 지어지는 아파트들은 어떻게 될까요? 올해는 민간 아파트 분양이 역대 최저 수준입니다. 부동산 R114가 25개 주요 시공사들의 분양 물량을 전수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올해 건설사들이 분양을 계획하고 있는 물량은 15만 가구가 채 되지 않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2000년 이후 분양 물량이 가장 적었던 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인 2010년인데 그때가 17만여 가구였습니다.
올해는 그것보다도 2만 6천 가구 더 적은 규모죠. 이마저도 계획 단계라는 점에서 얼마든지 더 줄어들 여지가 있습니다. 민간 아파트 분양이 저조하면 공공 분양을 늘리면 되지 않냐? 그래서 공공 분양을 살펴봤더니 여긴 더 처참합니다. 박용갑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받은 자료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작년 11월까지 정부가 달성한 공공분양주택 목표 달성률은 5.2%에 그쳤습니다. 앞서 국토부는 작년 5월 2024년 주거종합계획을 통해 올해 공공분양주택 9만 가구, 공공건설 임대주택 3만 5천 가구를 공급하겠다 라고 밝힌 적이 있는데요. 큰 소리 쳤던 거에 부끄러울 정도로 실적은 4,700가구에 고작 그치면서 그야말로 참담한 수준의 공급이 이루어졌는데요. 그마저도 수요가 많았던 수도권에서 공급된 물량은 경기도의 600가구가 고작이었고요. 서울이나 인천에서 공급된 물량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주택에 대한 수요는 그대로인 반면 공급은 갈수록 줄어들다 보니 이건 향후 집값 상승 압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신축 아파트는 더 귀해질 수밖에 없겠고요. 가격 상승 역시도 신축 아파트들을 중심으로 먼저 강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공급 문제와 함께 점검해야 될 부분은 수요 측면인데요. 부동산은 주식, 채권 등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시장 참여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다른 자산과는 달리 매매와 임대 둘 중 하나를 강요받는 필수재라는 점입니다. 제 아무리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당장 지낼 곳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거에 대한 수요는 그 형태만 다를 뿐이지 언제나 존재하는 수요입니다. 그런데 매매와 임대로 양분되어 있던 이 수요 중에서 최근 임대시장에서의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 최근 3년간 서울 아파트 전월세 신규 계약 현황을 나타낸 건데요. 왼쪽 표를 보시면 전세는 6만 초반에서 7만 초반대까지 갔다가 다시 6만 초반대로 돌아왔는데요. 월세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었습니다. 약 6만 건에서 9만 5천여 건을 찍었다가 지난해엔 7만 8천여 건으로 전세보다 확연히 높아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신규 전월세 비중을 보면 더욱더 놀랍습니다. 2022년에는 전세가 월세보다 높은 과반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2023년부터는 그 차이가 10%포인트 넘게 벌어진 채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제 여러분들도 부동산에 가보시면 전세 매물은 줄어들었고 계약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는 월세가 훨씬 더 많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지난 몇 년간 계속해서 지속되었던 전세 사기의 여파로 전세 시장에 대한 시장의 신뢰가 무너지면서 이른바 전세의 월세화가 가속화되고 있는 거죠. 이처럼 전세의 월세화가 이루어지면서 전세는 품귀 현상을 빚어내면서 가격도 상승세가 커지고 있습니다. KB부동산에 따르면 지난해 서울 아파트 전세 평균 가격은 1년 사이 7.6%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여러분들의 급여소득 혹은 사업소득이 7.6% 상승하셨나요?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값이 6억 원을 돌파한 것은 관련 통계가 작성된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면적별로 살펴보면 작은 아파트일수록 전세 오름폭이 컸는데요. 전용 60 이하인 소형은 거의 10% 가까이 올랐고 전용 60에서 85 이하 아파트는 8.4% 상승했습니다. 중형 아파트인 전용 85에서 102 이하의 아파트는 9%, 중대형인 102에서 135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는 6.5%의 상승률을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여기에 조만간 전세대출 보증도 깐깐하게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올해 1월 8일 2025년 경제 1분야 주요 현안 해법 회의를 열고 올해 업무 계획을 보고했는데요. 여기서 금융위는 가계부채 관리 방안의 하나로 올해 1분기 안에 전세대출 보증 비율을 90% 이하로 축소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세입자들은 은행에서 전세대출을 받을 때 허그나 서울보증보험, 주택금융공사 중 한 곳에서 전세보증을 받아서 제출을 합니다. 이 기관들이 대부분 전세금에 대한 100% 보증을 해주다 보니까 은행에선 대출해준 전세금을 떼일 걱정이 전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척척 대출금을 다 내줬었죠. 그런데 이번에 이 비중을 100%에서 90%로 낮추고 수도권의 경우 더욱더 낮추겠다는 뜻을 밝힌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은행에서 세입자가 제대로 상환을 못할 경우 빌려준 전세금을 떼일 수도 있게 되니까 신용도를 더욱더 까다롭게 심사를 해야만 합니다. 여기에 위험 부담도 있으니까 그만큼 대출 금리도 더 높아지게 되고요. 대출 한도도 낮출 우려 역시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지적에 대해서 금융위는 전세 대출은 국민의 주거 안정 측면에서 필요한 제도지만 상환 능력 심사 없이 대출이 나가면서 전세 대출 200조 원이 주택시장에 부담이 되고 있다 라면서 전세 대출 금리가 조금 올라갈 가능성은 있지만 시장 원칙상 불가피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앞으로 전세 월세 전환은 더욱 가속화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세입자들의 주거비 부담이 늘어나는 것 역시 불가피한 현실이 될 거라는 겁니다. 수요자들의 부담을 늘리는 건 임대차 비용뿐만이 아닙니다. 매매로 넘어가려고 하더라도 새로 짓는 아파트의 분양가가 계속해서 치솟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건 부동산 정보업체 리얼투데이가 조사한 결과인데요. 작년 1월부터 11월까지 전국 아파트 평당 평균 분양 가격은 2,133만 원을 돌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건 전년 대비 15.5% 상승한 수치인데요. 서울의 경우 평당 5,065만 원을 기록하면서 사상 처음으로 5천만 원의 벽을 넘어섰습니다. 불과 1년 만에 1,398만 원이 오른 건데요. 대부분의 광역시들은 평당 분양가가 2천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부산이 2,490만 원, 울산 2,166만 원, 대전 2,089만 원, 인천 2,031만 원, 광주 2,041만 원, 대구가 1,999만 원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건설 경기가 침체되어 있는 상황에도 분양가가 이토록 높게 책정되는 이유는 그동안 공사비가 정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건설 공사에 투입되는 재료, 노무, 장비 가격 변동을 나타내는 건설 공사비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2000년 공사비를 기준점인 100으로 삼고 공사비가 얼마나 올랐는지 비교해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이 지표가 매년 꾸준히 오르면서 공사비가 불과 4년 사이에 30% 이상이 올랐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자재값이 엄청나게 올랐고 인건비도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 건설사도 손해를 보면서 장사를 할 수는 없으니까 공사비 역시 함께 오르게 된 겁니다. 이 공사비를 회수하는 방안은 분양가에서 이 비용을 녹여내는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분양가 역시도 그렇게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중인 겁니다. 올해도 공사비 상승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부는 작년 말 공공건설 현장에서 공사비 기준이 되는 표준시장 단가를 산정해 발표를 했는데요. 올해는 작년보다 3.9% 상승한 가격으로 단가가 정해졌습니다. 공공공사 가이드라인이 이 정도니 민간공사는 최소 이것보다 더 오른다고 봐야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가만히 들어보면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공급 부족도 알겠고 분양가가 오르는 것도 알겠는데 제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요즘처럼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집값이 그렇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냐. 요즘 아파트 매물량도 역대 최대치라고 하고 집값도 하락세라는데 결국 이렇다 보면은 지금 버티고 있던 집값들도 붕괴가 될 거다 라고 하는 주장들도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있죠. 맞습니다. 요즘 한국 경제가 당면해 있는 상황은 정말 위기 그 자체라고 할 만큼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작년 말 벌어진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 탄핵 국면에 접어들면서 정치적 불안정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상황이고요. 환율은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 내수 경기도 최악의 최악을 거듭하는 것과 동시에 대기업들도 몸을 사리면서 투자를 망설이고 있으면서 산업 경쟁력까지 위기가 찾아올 정도로 경제 성장률이 꺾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 속에서도 잘 되는 곳들은 여전히 잘 나가면서 역대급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지난해 우리나라 수출은 2년 만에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주력 업종인 반도체 산업은 역대 최대치의 수출을 기록했고, 자동차 산업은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수출을 기록하면서 호황세를 이어갔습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조선업계도 요즘 슈퍼사이클을 맞이해서 최고의 호황을 누리면서 잘 나가고 있고요. 김밥, 라면, 김치 등 이른바 K푸드가 전 세계에서 주목을 받으면서 새롭게 수출 효자 상품으로 떠올랐습니다. 화장품 업계에서는 중소기업들이 돌풍을 일으키면서 수출액이 사상 처음으로 100억 불을 돌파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수출 호조세에 힘입어 정부는 올해도 수출 증가세가 일부 둔화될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성장을 이어갈 것이라고 전망하고 목표치를 올해보다 높은 7천억 불로 설정하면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처럼 불황과 호황이 겹치는 상황에서는 양극화 현상이 더욱 심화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잘 나가는 사람은 계속해서 더 잘 나가고 불황인 사람은 상황이 더욱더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인 거죠. 대기업 직장인들 중에서 연봉 1억 원을 넘는 직장인들의 수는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정말 잘 나가는 몇몇 회사들의 경우 성과급을 거의 연봉 수준으로 연초에 때려주면서 그야말로 돈 잔치를 벌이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도 뉴스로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 꼭 근로소득이 아니더라도 코인이나 미국 주식 등에 투자를 잘해서 소위 대박을 치는 사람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이런 사람들이 벌어들이는 돈도 결국 어디로 가겠습니까? 누구나 살고 싶은 지역, 살고 싶은 집은 동일한데 그 수는 한정된 상황이라면 결국 돈의 흐름도 여기에 집중될 수밖에 없어집니다. 부동산 시장도 양극화가 진행되긴 마찬가지입니다. 잘 나가는 곳은 여전히 잘 나가고 죽어가는 곳은 계속해서 나빠지게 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래프는 KB부동산이 전국과 서울 아파트 가격 상위 20% 그리고 하위 20%의 격차를 비교한 겁니다.
작년 12월 전국 집값의 상위 20% 평균 아파트 가격은 12억 8,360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건 집값 하위 20% 아파트 평균 가격인 1억 1,648만 원보다 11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건 KB부동산에서 관련 통계를 집계한 2008년 12월 이후 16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오른 것도 영향이 물론 있겠지만 지방 소도시의 아파트 가격이 도리어 떨어지고 있다는 점도 격차를 벌린 요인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이런 양극화 현상은 서울 내에서도 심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서울 상위 20% 아파트의 평균 가격은 27억 2,539만 원, 하위 20% 평균 가격은 4억 9,089만 원으로 격차가 5.6배로 벌어졌습니다. 상급지는 불황기인 지금에도 신고가 행진이 여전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하급지는 가격이 다운되면서 간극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서울 안에서는 상승과 하락 중 어느 곳이 더 강세를 나타내고 있을까요? 이건 부동산 정보앱 호갱노노에서 가져온 실거래가 분석 자료인데요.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 정국으로 정치적 혼란이 극심해지고 정부의 대출 틀어막기가 정점에 달하던 작년 12월에도 서울 부동산 시장에서는 상승거래가 하락거래보다 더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건 온갖 악재가 다 나온 상황에서 그만큼 서울 상급지에 대한 수요가 탄탄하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요즘 인터넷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일부 기사들을 보면 집값이 30% 빠졌다, 반토막 거래가 나왔다고 자극적인 제목들을 달아서 사실관계를 부풀리며 왜곡하는 경우가 종종 보입니다. 하지만 한두 개의 극단적인 사례만 보고 시장을 오판하시지 말고 다양한 데이터들을 직접 찾아보시면서 시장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분들이 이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분들이겠죠. 현재 경제 상황이 위기라는 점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책 당국도 이걸 손 놓고 가만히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국은행은 2025년 통화신용정책 운영 방향 보고서를 통해 금리 인하와 관련해 물가뿐만 아니라 성장도 함께 고려하겠다는 뜻을 나타냈는데요. 구체적으로 올해 물가 상승률이 안정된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라면서 정치 불확실성 증대, 주력 업종의 글로벌 경쟁 심화, 통상 환경 변화 등으로 경기 하방 리스크가 확대된 점을 고려하겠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원래 한국은행의 과제는 물가 안정과 금융 안정 이 두 가지거든요. 경제 정책은 원래 정부에서 관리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경제 상황이 워낙 심상치 않으니까 경기 부양을 위해서 한국은행도 어느 정도 금리로서 역할을 하겠다는 걸 시사한 거죠.
다만 변수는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450원대로 높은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서 금리 인하 속도는 어느 정도 조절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올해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추가적인 금리 인하는 시기의 문제일 뿐 그 방향은 인하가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지난달 제가 여기 보시는 영상에서 예견했었던 대로 새해가 되면서 은행들은 틀어막았던 가계대출의 빗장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시중은행들은 지난해 중단했던 모기지 신용보험과 모기지 신용보증을 재개했는데요. 모기지 보험 상품을 적용하면 대출 한도가 최대 5,500만 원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택을 담보로 한 생활안정자금 한도도 풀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에 붙었던 각종 제약들도 완화했는데요. 신한은행과 우리은행은 지난해 유주택자들을 대상으로 했던 수도권 전세대출을 막았지만 올해는 이것을 풀어줬습니다. 국민, 하나, 우리은행은 전세대출 갈아타기를 작년까지만 해도 금지했었지만 올해는 일부 해제했고요. 국민은행은 지난해 임대차 보증금에 증액된 범위 이내로만 제한해왔던 전세대출의 한도를 올해 들어 해제했습니다. 이처럼 은행권들이 대출 제한 강도를 낮추는 것은 새해가 되면서 대출 총량 규제 한도가 리셋됐기 때문인데요. 특히 올해 하반기부터는 강력한 대출 규제인 스트레스 DSR 3단계 조치가 시행될 예정이라는 점에서 은행들은 올해 정해진 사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상반기 중 대출 규제를 더욱더 완화를 하면서 영업활동을 확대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처럼 금리 인하와 대출 규제 해제가 맞물리게 된다면 부동산 시장에서 자금 유입도 훨씬 더 자유로워질 테고요. 이는 서울 아파트 시장을 자극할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공급 부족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다. 입주 물량과 분양 물량 모두 사상 최저치 수준이고 공공주택 공급마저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신축 아파트의 희소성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둘째, 전세 시장의 월세화가 가속화되고 있다. 전세 사기 여파로 인해 빌라, 오피스텔로 분산돼야 될 수요가 아파트로 집중되면서 전세 품귀 현상이 심해지고 있고요. 이에 따라 월세 거래 비중도 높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정부의 전세대출 보증 강화로 인해 더욱더 심화될 예정이고 결국 세입자들의 주거비 부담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셋째, 불황과 함께 양극화 현상이 더욱 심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사회 전반에 걸쳐 양극화가 짙어지고 있는 가운데 부동산 시장에서도 양극화가 진행되면서 상급지와 하급지와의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넷째, 부동산 투자를 위한 금융 환경이 개선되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통화정책 방향으로 경기 부양을 고려하겠다고 하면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키웠고요. 은행권에서도 올해 들어서 그동안 틀어 막아왔던 대출 규제를 서서히 완화하면서 시장에 군불을 떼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돌아보면 최근 2, 3년간 한국 경제는 위기가 아니었던 때가 없었습니다. 레고랜드 사태, 새마을금고 사태, 전세 사기 대란이 터졌을 때마다 이제 부동산 시장이 박살난다는 폭락론자들은 항상 등장해 왔었는데요. 작년만 하더라도 4월 총선이 지나면 정부가 그동안 틀어 막아왔던 부동산 부실이 터진다. 스트레스 DSR 규제가 시행되면 집값이 반토막 날 거다. 삼성전자가 위기라서, 롯데그룹이 위기라서 IMF급 경제 위기가 온다. 트럼프가 당선이 돼서 계엄 사태가 벌어지면서 등등 온갖 위기설이 끊이지 않았지만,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나요? 부동산 시장이 붕괴가 됐습니까? 물론 경제 상황이 안 좋은 것은 맞습니다. 정말 나라가 망할 정도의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되려 반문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집값이 반토막이 나면 과연 이때만을 기다렸던 분들은 자기가 다니고 있던 직장, 자기가 운영하고 있던 사업체는 건재할까요? 언제나 위기는 기회라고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신가요? 그저 감나무 밑에 누워서 입만 커다랗게 벌린 채 감이 저절로 내 입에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신가요? 아니면 위기 속에서도 여러 가지 경제 환경을 틈틈이 공부하면서 나에게 찾아올 기회들을 준비하면서 대비하고 있는 사람인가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수 있도록 부동산 시장과 관련된 다양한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그냥 가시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서 응원해 주십시오. 알림 설정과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야말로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유일한 원동력이 되고 있거든요. 그럼 전 뉴스에선 전부 다 말해주지 않는 진짜 부동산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